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또다시 찾아왔습니다. 미국 주식은 망하지 않았어 미주망입니다. 후! 어, 지금 시간은 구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오십일 분이고요. 어, 미국장 개장하려면 약 네 시간, 아, 세 시간 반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오늘 한국장이 워낙 안 좋았어서 미국장도 걱정이 많은데 한국장이 선, 약간 후행으로 따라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번 주 시작 좋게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프리장 상황 보면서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현재 다우는 프리장에서 마이너스 영 점 육오 퍼센트 빠지면서 이백구십사 불 정도 위치해 있고요. 어, 스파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이 퍼센트 빠지면서 삼백육십오 점 삼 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나스닥인 큐큐큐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오오 퍼센트 빠지면서 이백칠십사 달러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밖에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 전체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, 어, 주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최근에 하락폭이 컸었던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현재 주가 이백칠십사 점 이육 달러입니다. 어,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제가 원래 watchlist에 담아두지 않았던 종목들 보이실 거예요. 이 watchlist들이 조금, 어, 새로워졌는데 이거는 현재 제가 보유, 보유 중인 종목들을 보여주고 있고요. 어, 곧 있으면 바로 이제 계좌 제가 손실을 얼마나 봤는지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손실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전체 포트로 치면은, 어, 그 포트에 해당 이 종목들의 비율과 음, 현재 상황 같이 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. 어, 이거는 구독자가 열다섯 분이 되시면 바로 오픈을 해가지고 여기에 이미 지금 해놨거든요. 해가지고, 어, 열다섯 분 되시면은 바로 그날 영상으로 현재 주가, 매수가, 그리고 현재 주가 해가지고 총 손실 본 거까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페이팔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오오 퍼센트 빠지면서 팔십육 점 사구 달러 보여주고 있고요. 앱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사 점 구일인데, 어, 이거는 프리장에서 현재는 거래가 없는 것 같네요. 네, 프리장 가격은 아니고 이전 종가였고요. 소파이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, 어, 종목인 것 같은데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오 점 이팔 달러 보여주고 있습니다. 소파이 진짜 많이 떨어졌죠. 네. 어, 유니티 소프트웨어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실 거예요. 메타버스 테마가 또 핫할 때 유니티 많은 분들이 또 주주로 또 들어오셨는데 진짜 주가 살벌하죠. 유니티도 이백십 달러에서 현재 주가는 삼십이 점 구오 달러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. 아마 저의 포트 보시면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. 내가 이걸 왜 샀었지 하기도 할 것 같은데, 그래도 꾸준히 주식 시장 보면서 뭐 이만큼 올랐다는 건 이만큼 떨어졌다는 건 이만큼 오를 수도 있다는 의미니까요. 어, 그 주식의 미래 가치를 보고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, 가장 소량으로 들고 있는 비유엘제트는 장난 삼아서 이렇게 뭐 한 대여섯 개 정도 <laughs> 그냥 짜투리 돈 남으면은 사고 있는데, 현재 비유엘제트 일 점 칠 퍼센트 빠지면서 이 점 팔칠 달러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음, 구독자분 열다섯 분 되시면은 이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포트 오픈을 하면서 매수가도 다 입력을 해놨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약간, 어, 남겨두는 느낌으로 컨텐츠를 그런 느낌으로 하겠고, 어, 오늘 월요일인데 어, 전체적으로 지수는 약간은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, 어, 미국 주식의 묘미는 역시 이마롤 아닙니까? 네, 그래서 이마롤을 기대하면서, 어, 프리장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국 주식은 망하지 않았어 미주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